자, 그럼 먼저 오늘 신랑 신부님의 길에 입장에 빛을 먼저 내주실 부모님들을 먼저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무대의 뒤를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신랑 측 부모님을 먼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구백구십일 년도 십이월 일일 날 결혼하신 너무나도 멋진 신랑님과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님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랑 신부 입장! 네, 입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힘찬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날의 멋진 신랑님과 그날의 아름다운 신부님입니다. 이어서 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부님의 화촉점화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의 불이 밝힐 때마다 힘찬 박수로 맞으시길 부탁드릴게요. 준비해 주시고요. 신랑 측 어머니부터 점화해 주세요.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한 순간이죠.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니께서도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어서 양가 어머니께서는 한 가족이 되는 의미에서 인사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양가 어머님 인사! 이어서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준비해 주시고요. 양가모님 인사! 자, 이제 이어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모두 무대의 뒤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늘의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 준비를 대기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의 멋진 신랑님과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님을 만나기 전에 오늘 신랑 신부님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신랑 신부님께서는 다른 분들과 다르게 조금 더 특별하시다고 합니다. 자, 신랑 신부님께서는 두 분 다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는데요. 어떤 거냐면은 우리 신랑님께서는 포켓몬 박사 학위를 전공하신 신랑 분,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 박사님이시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품절남이죠. 오늘의 멋진 신랑 일장! 네, 멋있다, 잘생겼다, 이 남자 바로 오늘의 멋진 신랑님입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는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무대 뒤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늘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님께서는 문 뒤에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 등장하실 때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꽃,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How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네, 여러분들의 환영의 박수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I wonder if I can need you.
네, 다시 한번 입장 준비가 완료가 되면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준비해 주시고요. 자, 신부님의 입장이 이루어질 때 하객분들께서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꽃, 오늘의 주인공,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I want you as long as you want me to.
하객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오늘 하나가 된 신랑 신부가 행복에 가득 찬 신혼의 꿈을 안고 세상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랑 신부 행진!
I've been searching all my life, someone just like you.
잘 살아라! 행복해라!
They got my strength is blue.